여러분, 가을이 되면 우리의 주변 환경은 어떻게 변할까요? 가을은 자연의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계절입니다. 나무들은 노랗고 붉은 단풍으로 물들고 곡식과 열매들은 풍성하게 수확되며 새들은 따뜻한 남쪽으로 날아갑니다. 이렇게 가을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란 새로운 기운을 불러오고 운명을 바꾸는 힘이기도 합니다. 오늘 봄날의 지혜가 전해드릴 주제는 가을에는 이 세 가지를 꼭 바꿔보세요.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운이 찾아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봄날의 지혜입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잊으신 거 아니죠? 사랑하는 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시고 그럼 인생을 아름답게 꽃 피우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풍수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자연의 기운을 조화롭게 배치하는 예술입니다. 풍수를 잘 활용하려면 우리의 주변 환경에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변화가 없다면 우리의 운도 항상 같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곳, 오늘 함께 이야기해볼 이 영역을 꼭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역은 돈과 번영의 기운이 모이는 곳으로 여러분이 이곳을 바꾸면 여러분의 삶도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그 변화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봄날의 지혜와 함께 나누어 볼 주제는 가을이 되면 꼭 바꿔야 할 세 가지입니다. 변화 없는 곳에 성장은 없다라는 말이 있죠. 그럼 여러분, 용기 있게 한 발짝 내디뎌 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스스로 변곡점을 만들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변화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주변에 만족스럽지 않은 것이 있어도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문제가 있어도 그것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하곤 합니다.
아이고, 그런 것으로 삶이 달라진다면 누가 안 할까? 개나 소나 다 하겠네.
그러나 이 말은 정말로 맞는 말일까요? 그들은 변화를 위한 행동보다는 변화하지 않기 위한 핑계를 찾는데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운명의 수레바퀴를 굴리며 새로운 경험과 행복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에게만 운이 따르는 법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스스로 움직이게 해야 합니다. 변화와 성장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는 기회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자신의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는 주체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지혜, 가을이 찾아오면 꼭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방법은 풍수에서 말하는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바꾸는데 아주 필수적인 과정인데요. 오늘 봄날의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이 방법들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분명히 올 가을과 겨울에 큰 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집안의 신발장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신발장은 여러분의 운의 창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을이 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신발장 정리와 청소입니다. 신발장에 먼지와 흙, 더러움이 쌓여 있으면 우리에게 좋은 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신발장을 자주 청소하시나요? 아마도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면 신발장에 있는 더러움을 깨끗하게 닦아내세요. 그러면 우리의 가정에 운이 쌓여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신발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신발장에 탈취제를 넣어서 좋은 향이 나도록 하세요. 여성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특히 남성분들은 신발을 하루 종일 신고 있으면 발에서 악취가 났던 경험 있으시죠? 발냄새가 심한 사람은 사회적으로 성공하기 어렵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발을 벗어야 하는 상황에서 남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깨끗하고 상쾌한 신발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발장에서 좋은 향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향기 나는 제품이나 자연 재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조한 허브나 꽃잎을 넣어서 향기로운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좋은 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가정 경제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집 신발장은 향기로운 반면 가난한 사람들의 집 신발장은 악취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 가을에는 신발장에 집중해보세요. 청소와 정리, 그리고 좋은 향기 유지에 집중하여 여러분의 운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와 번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자신의 운을 개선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해 지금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신발장에서 좋은 향이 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의 운을 개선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일 것입니다. 가을이 되면 꼭 해야 하는 풍수의 지혜. 봄날의 지혜와 함께 두 번째 방법 계속해서 알아볼까요? 바로 화장실을 깨끗이 청소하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화장실은 우리의 돈과 부를 모으는 돈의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의 청결도가 건물의 가치를 결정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더러운 화장실은 사람들이 찾지 않으며 깨끗한 화장실은 항상 북적대는 곳입니다.
이렇듯 화장실은 매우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자신의 화장실을 매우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그들은 물기나 냄새가 없도록 하고 자신이 방문하는 곳도 화장실이 깨끗한 곳, 청결도를 가장 중요시 생각하여 고릅니다. 이렇게 화장실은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면 화장실을 청소하고 정리하세요. 환기를 자주 해서 냄새를 제거하거나 향기로운 방향제를 사용해서 냄새를 없애보세요. 절대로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집에 돈이 쌓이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 사용해서 더러워진 수건이나 비어있는 샴푸통, 휴지심 등 불필요한 것들은 모두 치우세요. 항상 화장실을 방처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술술 풀려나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혜 퀴즈 퀴즈! 다음 중 화장실 청결도에 가장 좋지 않은 습관은 무엇일까요? 일 번 매일 화장실 청소하기, 이 번 사용한 수건을 바로 건조시키기, 삼 번 화장실 문을 닫아두기, 사 번 청소 후 환기시키기. 고르셨나요? 정답은 삼 번 화장실 문을 닫아두기입니다. 여러분, 많이 맞추셨나요? 화장실 문을 항상 닫아두면 공기가 잘 통하지 않아 습기가 쌓이게 되고 이는 곰팡이 발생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실 청결도를 유지하려면 사용 후에는 가능한 화장실 문을 열어두어 공기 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목욕 후에는 수증기로 인해 화장실 내부가 습해질 수 있으니 꼭 환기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우리의 생활 공간은 더욱 건강하고 쾌적해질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봄날의 지혜가 알려드리는 가을에 꼭 해야 하는 이것은 바로 옷장을 청소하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옷장은 우리의 기회의 창고이며 그곳에서 여러분들의 옷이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인데요. 옷은 우리의 인상과 이미지를 결정하는 것이므로 옷을 잘 입는 사람은 기회를 잘 만들어갑니다. 티비에서 한 번쯤은 부자들의 옷장을 본 적 있으시죠? 부자들은 절대로 옷을 함부로 입지 않습니다. 비싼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잘 갖춰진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옷장에 곰팡이나 불쾌한 냄새가 나지 않아야 하고 옷들이 구겨짐 없이 관리되어야 하며 함부로 옷을 다뤄서도 안 됩니다.
여름이 지나면서 습기와 불쾌한 냄새가 쌓일 수 있으니 가을에는 제습제 또는 제습기를 사용하여 근처를 건조하게 유지해 주세요. 가을이 되면 옷장에 있는 먼지와 더러움을 제거하고 모든 옷은 깨끗하게 털어주고 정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버릴 옷은 꼭 구분하여 버려주세요. 버릴 옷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이는 여러분의 기회를 막아버리고 삶을 점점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가을은 운이 생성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꼭 버릴 것은 아낌없이 버리고 입을 옷은 깔끔하게 정리해서 넣으세요. 그렇게 하면 반드시 여러분 곁에 기회가 찾아오고 운이 생겨날 거예요. 옛말에 옷이 날개다 라는 말이 있죠? 맞습니다. 옷이 날개다라는 말은 우리의 외모와 차려입는 것이 인생과 기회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옷장 정리를 하는 것은 단순히 청결 유지를 위한 일상적인 활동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옷장을 정리하면서 버릴 옷과 입을 옷을 구분하고 깔끔하게 정돈하는 행위는 여러분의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필요한 것들만을 선택하여 집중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깨끗이 정돈된 옷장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주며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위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로도 운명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을이 되면 알찬 시작으로 먼지와 더러움들 모두를 제거하세요. 그럼 여러분 곁으로 기회가 찾아오고 좋은 운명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날개인 옷으로 인생의 방향성과 목표를 확실히 잡아보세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가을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을에 해야 할 일들을 알고 계십니다. 신발장, 화장실, 그리고 옷장 정리와 관리는 운과 풍요로움을 불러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을은 변화와 시작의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우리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기회가 많이 찾아옵니다. 삶의 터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은 곧 우리 인생을 재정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버릴 것은 아낌없이 버려서 여러분 자신과 주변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하세요. 깨끗하게 정돈해서 필요한 것만 보관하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공간, 마음, 그리고 삶까지 깨끗하게 만들어 보세요. 부자들의 집에서는 신발장과 옷장이 깨끗하며 향기로웠습니다. 그들은 옷을 소중히 다루고 관리하며 화장실 역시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이는 부자가 되기 위한 작은 습관으로서 그들의 성공과 번영에 기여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봄날의 지혜와 함께 나눈 가을에 꼭 변화해야 하는 세 가지 정리해볼까요? 가을에 신발장과 옷장을 정리하고 청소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옷은 버리거나 기부하여 공간을 확보하세요. 또한 화장실에서는 청결도와 냄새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제습기를 사용하거나 탈취제를 활용하여 상쾌한 분위기를 조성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돈이 쌓이고 부자가 되려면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신발장, 화장실, 옷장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관리하는 것은 여러분의 운을 개선하고 풍요로운 삶을 이루는 첫걸음입니다. 자신의 집과 환경에 신경 쓰고 작은 일상적인 습관들을 개선해 나가세요. 따라서 이 가을, 변화와 성장의 계절에서 여러분의 삶도 변화하고 번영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성공과 행복으로 가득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작은 변화일지라도 그것이 크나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변화를 같이 실천하실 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혹시 작은 변화가 있으셨다면 꼭 알려주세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언제나 응원합니다. 모두에게 따뜻한 햇살이 마음에 스며드는 봄날 같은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말자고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건, 행.